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.
아닙니다.
저 말씀하신 청담동 뷰티샵에 박 회장이 다녀간 건 그 오픈 당일 한 차례뿐이었다고 합니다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걸리는 게 샵 오너가 유학 시절 그 진아 씨랑 꽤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.
확실한 거예요?
네, 확실합니다.
강현 씨, 뷰티샵 주변으로 좀만 더 캐봐 주세요. 사장님. 아, 안녕하세요.
어머, 이 작가님! 어, 웬일이세요?
그러게요, 오랜만이네요.
어.
야, 여긴 근데 완전 뭐 브루클린 스타일이네요.
여기 알아봐준 사람은 작가님이 처음이에요. 영광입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
커피 하나 드릴까요?
아, 예. 감사해요.
음. 바쁘신 분이 여기까지.
다름이 아니라 혹시 그 미앤미 뷰티 구혜승 오너라고 아세요?
어, 그럼요. 우리 샵 브이브이아이피였어요. 왜요?
아, 아니 그 들어온 김에 만나려고 했는데 서울에 없는 것 같아서요.
아, 그분 사업이 잘못돼서 가족들 다 떠나고 지리산인가 어디 들어가 산다던데. 음, 참 안 됐어요.
아, 새 아이들이네요.
어, 방금 데려왔잖아요. 예쁜 우리 애기들. <laughs>
몇 컷 찍어드릴까요?
정말요? 어, 비싼 작가님 렌즈 앞에 서기 나 너무 떨리는데?
네, 맛있는 커피값이라고 생각하세요. 제가 빚은 두 배로 갚는 성격이라서요. 한 대표님, 여기서 또 뵙네요.
선우 씨, 여기 처음 와봤어요?
네, 친구가 추천해줘서 와봤는데 좋네요.
친구분이 저랑 취향이 비슷한가 봐요.
아, 한 대표님 뉴욕에서 학교 다니셨다고 했죠? 제가 인터뷰에서 본 것 같은데.
네, 맞아요.
음, 아니 제 친구도 뉴욕에서 학교를 다녔거든요. 지나라고.
음, 그렇군요.
그 친구라는 분은 지금 어디?
미국에 있어요. 나중에 기회가 되면 소개시켜드릴게요. 대표님도 그 친구 보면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.
음. 네. 기대하고 있을게요.